세계보건기구 WHO가 코로나바이러스 확산 초기 타이완의 경고를 묵살했다는 의혹을 중국 정부가 부인했습니다.
In China and three hundred sixty-one deaths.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십일 브리핑에서 WHO가 중국 눈치를 보느라 타이완의 경고를 무시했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美方称国际社会未能得到台湾方面的信息，这种说说法不符合事实。台湾同胞是我们的骨肉同胞，没有人比中国中央政府更关心台湾同胞的健康福祉。
타이완은 지난해 십이월 코로나 바이러스의 사람 간 전염 가능성에 관해 WHO에 경고했다고 밝혔습니다.
我们从来没 有对 W H O 的干事长本人，例如说这个呃啊 华航的专机是。
하지만 WHO는 중국 측 의견만 수용해 사람 간 전염 근거는 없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And if you want me to be specific, three months ago, this attack came from Taiwan.
자오 대변인은 또 타이완이 정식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WHO 회원 자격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世卫组织是由主权国家组成的联合国专门机构，台湾参与世卫组织的。
타이완은 현재까지 확진 환자 삼백팔십이 명에 사망 여섯 명, 완치 구십일 명으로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방역 사례로 꼽힙니다. 그러나 WHO는 타이완 통계를 따로 분류하지 않고 중국의 일부분으로 잡아 집계하고 있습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날 WHO에 대한 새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We're gonna have an announcement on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sometime next week. As you know, we give them approximately five hundred million dollars a year, and we're gonna be talking about that subject next week. Uh, we'll have a lot to say about it. So as you can. Uh, in this case, they.